이게 라면이라고?
제국시민 여러분, 황제입니다. 고향은 잘들 가고 계시죠? 여기는 세종시 도담동 도램마을 16단지에 있는 세종킹크랩입니다. 무려 점심특선 황제라면 먹으러 왔어요. 황제라면은 당연히 황제라면을 먹어야지. 여기는 대충 10년 전부터 있던 곳인데 인기가 하도 터져가지고 무조건 저렇게 예약하고 가셔야 됩니다. 예약하려고 전화해서 인원수만 말씀드렸더니 자동으로 황제라면 3인분 예약됐어요. 네, 와보니까 세팅되어 있던 저희 테이블입니다. 저 해물들 보이시나요? 그리고 3명이라서 라면 3개가 비치돼 있었는데 2개가 까져있는 상태에서 라면 스프가 빠져있더라고요. 이따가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면 여기 김치 맛이 진짜 개미치고 팔짝 뜁니다. 같이 오신 분이 자기는 음식점에서 메인만 먹고 김치는 잘 안 먹는데 이 집 거는 맛있다면서 싹싹 드셨어요. 해물들은 백합조개가 메인이고 각종 야채에 청양고추랑 베트남 고추들이 있더라고요. 그냥 보기만 해도 시원칼칼합니다. 자, 산낙지 3마리 투척된 거 보셨죠? 원래 낙지는 한 마리만 들어가고 전복이 원래 인원수대로 들어가는 건데 사장님이 물량 발주 잘못하셔가지고 전복이 다 떨어졌다고 전복 대신에 낙지를 더 주신 거예요. 저거에다가 기본 주먹밥도 나오는데 저 구성에 인당 12,500원인 게 말이 됩니까? 해자 해자 상해자예요. 네, 제국의 소드마스터 등장입니다. 낙지 맛이야 뭐 말해 뭐하겠지만 탱탱하니 맛있었고요. 저 냄비 깊이가 꽤 깊어가지고 무슨 마법의 주머니 마냥 저 크다란 백합조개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조개 살도 겁내 탱탱하고 국물 맛은 딱 포장마차에서 소주랑 먹는 홍합탕이랑 비슷하니 시원 짭짤 칼칼 그 자체입니다.
기침하는 놈들 앞으로 나와.
와, 칼칼 시원.
그리고 주먹밥은 다들 아시는 고소 짭짤한 주먹밥 맛이었는데 그냥 먹어도 맛있고 김치랑 먹으면 그냥 돌아버립니다. 네, 계속 나와서 계속 또 퍼오고 있어요. 네, 몸에 좋다는 먹물 한번 타봤습니다. 자, 대망의 황제라면입니다. 황제는 예로부터 가전은 LG만 쓰고 라면은 진라면만 먹는데 전날부로 종종 신라면도 먹기로 했어요. 저 해물폭탄 국물 베이스에 끓여지는 신라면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만족스러워. 아, 만족스러워. 아.
그리고 라면 3개 중에 스프 2개 빠져있던 건 저 해물국물 자체가 짭짤해가지고 사장님이 일부러 빼신 거예요. 무려 황제라면 비주얼 잠시 보시죠.
살아있는데.
저게 맛이 없으면 몸에 있는 피 싹 다 뽑아가지고 검사해서 조상이 단군이 맞는지 따져봐야 됩니다.
뭔 소리야?
네, 만족도 2만% 식사였어요. 주차는 도램마을 16단지 주차장에 하시면 되고요. 전화 예약하면 바로 가게에서 문자 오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황제라면이 진짜 가성비가 미쳐도 단단히 미쳤고 저기 킹크랩도 맛있다니까 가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명절이라 일반 음식 말고 좀 희한한 거로 리뷰 준비해봤습니다. 다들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 황제 태청하겠습니다.